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자, 문제 보도록 할게요. C가 점이 고정되어 있네. 뭐야? 아, 나 처음에 이게, 이거 1대 1,1로 한 다음에 곱하기 20해서 구하려 했었거든요. 아, 근데 좌표가 나와 있네. 좀 인상 불편하게 C점이 하나 나와 있나 봐. C가 마이너스 16,2래요. 대충 이렇다고 한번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D라고 하는 점이 어디 있는 점이야? 여기 있는 점인가? 절반보다 살짝 옆에 여기 D. 이렇게 했는데 얘가 8,14. 대충 이렇게 있다고 생각할게. 그래서 문제에서 보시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요. OA 위에, 선분 OA예요. 여기에요. 나쁘지 않죠. 맞지? 저기 위에 있는 점 뭐라 했냐면 E라고 했고요. 두 번째 애가 여기 있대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랬을 때 C, E, E, F, D를 구해라. C가 고정점이야? D도 고정점이고? 왜 물어보는 거야, 이거? 그림이 내가 똑바로 그린 건지 모르겠거든요? 아니, 그림을 내가 똑바로 그린지 모르겠어. 얘가 대칭을 시켜요. 이렇게 될 거거든? 중요한 건 봐봐. 이쪽에서 이렇게 간다고 치면 얘가 이렇게 될까? 저기 꺼질까? 만날 수 있을까? F가 OB 위에 있는 점, 여기 있는 점을 갖고 따져야 돼? 그래? 잠시만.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하자. 뭐 어려운 게 있겠냐? 이거 있잖아. 어떻게 할 거면 얘를 이렇게 대칭 좀 시켰지. 얘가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2를 잡아요? 요거 거리와 이거 거리는 동일한 거리라 생각하는 게 맞아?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대칭시키면 되잖아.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여기가 4, 14,8. 요렇게 직선거리로 계산하면 되지 않을까? 맞지? 그럼 이거 직선 구할 거예요. 요거 직선은 y는 여기서부터까지 기울기 몇이 나오냐? 와, 기울기 너무 크다. 30분의 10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3분의 1 나오지? 그럼 여기가 대충 아무거나 잡을게. 이렇게 잡았다 생각을 해요. 근데 얘가 이 점의 좌표를 구하래. 그러면 뭐야? y가 0일 때 상황을 구하래. Y가 0일 때니까 x-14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8에 곱하기 3 이렇게 될 거고요. x값은 마이너스 10 나오겠네. 아, 끝.